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저는 봉금재입니다. 제가 직접 쓴 소설을 들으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후예, 진지하게 라는 소설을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2장, 4개의 키스, 내가 형을 구해줄게. 어떻게 타임슬립을 할 수 있는 거지? 라미 소녀는 여전히 베개 남자 위에 앉아 있었고, 그녀는 얼굴을 기울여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다. 아, 기억났다. 잠시 후 그녀는 방금 입었던 분홍색 토끼 귀 잠옷을 입고 욕실에서 나왔다. 그녀는 침대로 뛰어올라 봉제 인형인 돌고래를 품에 안고 탁자 위에 월광 미주를 바라보며 아쉬운 눈빛을 보였다. 그녀는 더 이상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않기로 하고 옆으로 돌아가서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그녀는 입술로 가볍게 키스하여 잠금을 해제했다. 휴대폰 화면이 켜지며 한 어린 스님이 나타났다. 그의 눈은 붉고 매우 매력적이었다. 스크롤을 올리면 다른 남자의 이미지가 나타났다. 그는 우아한 녹색 옷을 입고 뛰어난 외모를 지닌 남자였다. 오늘은 보름달이니 아마 달이 매우 둥글고 밝을 거야. 정말 보고 싶어. 멍하니 휴대폰을 바라보던 그녀는 검은 커튼으로 시선을 돌리며 중얼거렸다. 말이 끝나자 그녀는 두 손을 쳤다. 커튼이 갑자기 양쪽으로 자동으로 열리며 투명 유리문도 살짝 열렸다. 그녀의 집은 모두 음성 인식 시스템으로 설치되어 있었다. 결국 그녀의 게으른 성격 때문이었다. 문이 열리자 그녀는 고요한 밤하늘과 반짝이는 별빛을 보게 되었다. 둥글고 밝은 달은 마치 수정구슬처럼 빛났다. 아름답다. 그녀는 흥분하며 감탄하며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감상했다. 그녀는 갑자기 이 달이 조금 익숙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딘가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급히 머리를 쳐서 자신을 꾸짖었다. 과과, 너 미쳤니? 달은 하나뿐이야. 오늘도 그것이고 내일도 그것이야. 어떻게 익숙하지 않을 수 있겠어. 그녀는 더 이상 헛소리를 생각하지 않기로 하고 세 번 손을 쳐서 불을 끄고 잠자리에 들었다. 하지만 그녀는 도무지 잠을 잘 수 없었다. 계속해서 이리저리 뒤척였다. 갑자기 창문 밖의 달빛이 그녀의 침실로 쏟아졌다. 과과는 급히 고개를 들어보았다.
그러자 갑자기 탁자 아래의 월광 미주가 강하게 빛나며 그녀의 방을 오늘 밤 가장 밝게 만들었다. 과과는 눈이 부셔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급히 눈을 감고 손으로 눈을 가렸다. 과과는 갑자기 몸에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어딘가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았다. 과과는 눈을 조금 뜨고 상황을 살펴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맑고 푸른 하늘만 보였다. 정말 아름다웠다. 등 뒤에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 그녀의 옷자락을 휘날리게 했다. 잠깐만. 방금 전에는 어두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밝아질 수 있지? 과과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녀는 이 푸른 색이 자신의 이성을 흐리게 할 뻔했다. 그녀는 진짜 푸른색 중독자였으니까. 게다가 나는 지금 정말 높은 곳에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과과는 두려움에 떨며 눈을 옆으로 돌려 아래를 살짝 쳐다보았다. 오, 세상에. 이게 뭐야? 정말 떨어지고 있어? 이렇게 높이 떨어지면 고기와 뼈가 부서질 거야. 과과는 울먹이며 자신이 광활한 공중에 매달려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당황하며 울부짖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유롭게 떨어지고 있었다. 이 거리는 말 그대로 수천자가 될 수 있었다. 그녀는 큰 소리로 비명을 질렀고 하늘과 땅이 흔들렸다. 꿈이야, 꿈이야. 아, 아, 아. 하늘이여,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왜 나에게 이렇게 대하시는 거죠? 그녀는 두려움에 떨며 아래의 공허를 힐끗 쳐다보며 당황스럽게 몸부림쳤다. 두 손으로 계속해서 뺨을 쳐서 이 끔찍한 악몽에서 깨어나고자 했다. 그녀의 붉은 입술은 떨며 울부짖었다. 하지만 이것은 꿈이 아니었다. 이게 무슨 장난이야? 더 악랄한 놀이가 없나? 다 털어놓으세요. 영웅님. 빨리 나타나서 나를 구해줘. 도와줘. 도와줘. 과과는 슬프고 분노하며 계속해서 얼굴을 찡그리고 눈을 감고 절망 속에서 소리쳤다. 떨어지는 것은 지구의 중력 때문이니 떨어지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녀의 운명은 정말 비참했다. 과과는 우울하게 고개를 숙이고 한숨을 쉬며 그 끔찍한 회상을 마무리했다. 아가씨, 아가씨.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백의 남자는 과과가 여전히 그의 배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안타까운 목소리로 그녀를 일깨웠다. 과과는 갑자기 현실로 돌아왔다. 그녀는 백의 소년의 몸에서 피 냄새와 독의 냄새를 맡고 그의 몸을 걱정스럽게 살펴보며 끊임없이 물었다.
대개 선생님, 당신의 눈이 독에 맞았어요. 당신은 다치기도 했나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아, 그리고 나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과관은 말을 끝내기도 전에 한 검은 옷을 입은 자가 칼을 높이 휘두르며 달려와 그녀의 말을 끊었다. 무슨 일이든 저승에 가서 한 번에 말해.
처음에 그녀가 떨어지기 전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은 대고수라도 나타났다고 생각했다. 알고 보니 단지 무기 하나 없이 연약한 소녀일 뿐 남자에 대한 욕망까지 가지고 있었다. 보아하니 아무런 방해가 될 것이 없었다. 한 사람을 더 죽이는 것도 괜찮겠지. 그는 두 사람의 비극적인 연애를 도와주는 좋은 일을 하겠다고 결심했다. 아, 기다려. 그때 과관은 머리를 돌려서 보았고 놀라서 손을 뻗어 가슴 앞에 방패처럼 세우며 소리쳤다. 대체 뭐야? 또 무슨 일이야? 잘생긴 남자에게 떨어지는 게 좋은 일인 줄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야. 대체 뭐야 이게? 하. 나는 방금 이곳에 온 건데 여기서 바로 죽어야 하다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데 전투 한가운데로 떨어지다니. 정말 불행한 운명이야. 과관은 갑자기 마음속에서 일어났고 반란의 깃발을 흔들며 기운을 내고 강하게 저항하기로 결심했다. 안 돼. 나는 죽을 수 없어. 나는 방금 이곳에 왔는데 아직 가보지 않은 곳이 많아. 아직 맛보지 못한 맛있는 음식이 많아. 아직 많은 잘생긴 남자를 만나지 못했어. 세상을 뒤흔들 기회도 없었는데? 이렇게 쉽게 죽을 수는 없어. 과관은 재빠르게 현재 상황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나는 문제를 명확히 해야 해. 내 판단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을 쫓아가고 다수의 힘으로 약자를 괴롭히는 것은 용납할 수 없어. 게다가 얼굴을 가린 마스크를 쓰고 있다는 것은 이들이 악당이라는 것을 의미해. 천륜을 해치는 짓이야. 잘생긴 남자에게 상처를 입히다니. 이는 내 원칙을 어기는 거야. 용서할 수 없어. 과관은 눈썹을 찌푸리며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아래에 있는 백의 청년을 바라보며 눈빛에서 감출 수 없는 사랑의 열망이 드러났다. 게다가 이 백의 소녀는 이렇게 아름답고 온화하고 품위가 있으며 정의롭다. 분명 좋은 사람일 거야.
나는 불의를 보고 나서 도와주는 것이 맞겠지. 과관은 교활하게 미소를 지으며 하지만 공짜로 도와줄 수는 없지 라고 생각했다. 과관은 즉시 여린 여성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연약하고 불쌍한 모습으로 변했다. 두려움에 젖은 눈으로 검은 옷을 입은 다섯 사람을 바라보며 일어서는 동시에 흐느끼며 말했다. 형님들, 천천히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를 무섭게 하시네요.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은 과과의 연약한 모습에 마음이 약해져 손에 든 칼과 검이 힘없이 떨어졌다. 너희가 노리는 건 나야. 이 소녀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그녀에게 해를 끼치지 마라. 백의 청년은 힘겹게 일어섰고 눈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는 두 번 손을 뻗어 그녀의 손목을 잡고 그녀를 자신의 뒤로 끌어당기며 엄중하게 말했다. 정말 남자답다. 과관은 마음속으로 기뻐하며 그녀를 지키기 위해 애쓰는 백의 남자를 칭찬했다. 여자는 갈 수 있어. 남자는 목을 내놓아야 해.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의 두목이 그들에게 칼끝을 겨누며 대답했다. 그렇다면. 과관은 백의 남자 옆에 서서 연약한 모습을 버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태도를 바꾸어 기쁘게 말했다. 그건 좋지 않아요. 만약 두 사람 모두 죽고 싶다면 우리는 너희를 도와줄 것이다. 그 말이 끝나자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은 칼을 휘둘렀다. 지옥으로 가라. 뭐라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때 백의 청년과 과과의 가슴 사이에 칼날이 들어오고 있었지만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다. 과관은 한 손으로 백의 청년의 배를 가볍게 밀어내고 다른 손으로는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의 손목을 눌러서 그를 피했다. 그 전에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내려치려 할 때 과관은 재빠르게 백의 청년을 밀어내고 다가오는 칼날을 피했다. 다른 손으로는 검을 쥐고 있는 그의 손목을 눌러서 그의 팔을 마비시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만들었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은 극도로 놀라며 두 눈을 크게 뜨고 자신의 팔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을 바라보았다. 그는 자신의 몸의 감각이 점점 마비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의 몸은 점점 굳어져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게 되었다. 주변의 4명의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보고 경악하며 두려워했다. 백의 청년은 두 눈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이전에 일어난 일을 흐릿하게 볼 수 있었다. 그의 마음도 매우 놀라웠고 이렇게 작고 연약한 소녀가 어떻게 이렇게 큰 남자를 쉽게 제압할 수 있는지 믿을 수 없었다. 그는 그녀를 너무 가볍게 여겼던 것 같았다.
백의 선자, 이제 우리 좀 협상해보자. 과과는 백의 남자 옆으로 달려가 그의 어깨에 팔을 얹고 밝게 말했다. 백의 소녀는 고개를 살짝 돌려 과과가 무슨 협상을 하려는지 눈썹을 치켜뜨며 궁금해했다. 내가 너를 여기서 구해줄게. 그리고 내 독에 중독된 눈도 치료해줄게. 구출 비용은 두 번의 키스, 치료 비용은 두 번의 키스. 어때? 과과는 말하면서 오른쪽 손가락 두 개를 펴고 왼쪽 손가락 두 개를 펴서 토끼 귀처럼 흔들었다. 검은 눈썹이 빠르게 내려갔다. 백의 남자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꾸짖었는데 그렇게 부드럽고 달콤한 목소리로 꾸짖는 것을 과과는 처음 들었다. 이 망나니. 틈을 타서 꼬드기는구나. 백의 남자는 재빨리 과과에게서 떨어졌다. 그 결과 과과는 지지대를 잃고 넘어질 뻔했다. 젠장. 너희 대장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여기서 벗어날 꿈은 꾸지 마. 다른 검은 옷을 입은 자가 분노하며 검을 들고 백의 소년과 과과에게 달려들었다. 과과는 재빨리 백의 소년의 손을 잡아 돌려서 자신의 뒤에 세우고 그를 보호했다. 과과는 발로 신발 밑에 작은 조약돌을 끌어올려 신발 앞코에 놓았다. 그녀는 다리를 구부리고 달려오는 검은 옷을 입은 자를 향해 조약돌을 그의 왼쪽 가슴에 차였다. 과과는 행동하면서 아름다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다시 한번 묻지. 동의하겠나? 검은 옷을 입은 자는 공격을 받고 즉시 돌처럼 굳어져 버렸다. 한쪽 발은 땅에 딛고 다른 한쪽 발은 구부린 채 한 손은 검을 휘두르고 다른 한 손은 뒤로 뻗었다. 그는 너무 놀라서 입술이 떨려 말이 나오지 않았다. 나머지 검은 옷을 입은 세 명은 극도로 놀랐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손에 든 검과 칼을 떨었다. 감히 움직일 수가 없었다. 2000냥이면 되겠나? 백의 소녀는 과과의 등 뒤에 서서 그녀를 향해 살짝 고개를 돌리고 조심스럽게 제안했다. 2000냥. 집이 대문 앞에 있나? 과과는 눈을 가늘게 뜨고 고개를 저으며 태연하게 말했다. 2000냥은 적은 돈이 아니야. 하지만 나는 미남에게 키스받는 게 더 좋아. 안 바꿔. 한 번의 키스. 백의 남자는 한 손가락을 펴고 단호하게 말했다. 내가 너를 구했으니 너는 나에게 몸으로 보답해야 하는 거야. 그런데 치료 비용으로 4번의 키스만 요구했는데 너무 인색한 거 아니야. 과과는 돌아서며 약간 슬픈 표정을 지었다. 너는, 백의 소녀는 말이 막혔다. 가격은 오를 수만 있지 절대 내려갈 수 없어. 계속 딴죽을 걸면 나중에 가격을 올릴 거야. 과과는 계속 투덜거렸다.
그녀는 손가락을 튕기며 말하고 손짓으로 설명했다. 확실한 거야. 네 번의 키스, 그걸로 너를 구해줄게. 동의하겠나? 백의 남자는 과과에게 꼼짝 못하게 되었다. 그는 지금 싸울 힘도 없고 눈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다. 게다가 이 푸른 옷을 입은 소녀는 탐욕스럽지만 실력도 좀 있는 것 같다. 이번에 그의 목숨은 그녀에게 달려있는 셈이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남는 것이다. 나중에 다른 일은 생각하자. 좋아. 백의 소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손뼉을 쳐서 확인하자 과과는 속으로 기뻐하며 눈을 빛내며 말했다. 거래 성사. 백의 소년과 과과는 서로 마주보며 손뼉을 쳤다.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자들 앞에서 가격 협상에 동의했다. 양쪽에 있던 검은 옷을 입은 2명은 서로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공격하려고 했다. 그러나 백의 남자가 4번의 키스를 허락하자마자 과과는 먼저 행동했다. 과과는 몸을 숙여 한 손으로 조약돌을 몇 개 주었다. 다른 한 손으로 백의 소년을 자신의 등 뒤로 굴려서 백의 소년을 향해 날아오는 칼날을 피하도록 했다. 그러는 동안 과과는 고개를 들어 조약돌을 앞에 있는 검은 옷을 입은 자에게 튕겼다. 그는 조약돌에 혈도를 맞고 즉시 굳어버렸다. 저 형님, 정말 죄송해요. 실수로 그랬어요. 과과는 장난스럽게 매우 죄송한 척하며 손을 모아 사과했다. 백의 소년을 공격하려던 검은 옷을 입은 자는 과과가 방향을 바꿔버리는 바람에 공격이 빗나갔다. 결국 그의 칼은 허공을 가르며 날아갔다. 나머지 검은 옷을 입은 2명은 과과를 노리고 함께 공격했다. 과과는 날카로운 칼날을 피해 몸을 움직였다. 그녀는 두 손가락으로 앞에 있는 검은 옷을 입은 자의 어깨를 찍었다. 과과는 다시 조약돌을 튕겨 마지막 검은 옷을 입은 자의 혈도를 찍었다. 처리를 마치고 그녀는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이 모두 움직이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다. 그녀는 급히 머리를 긁적이며 부끄러운 척 사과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에서는 기쁨이 숨겨지지 않았다. 실수했어요. 실수라고요. 형님들께서 너무 화내지 마세요.
너무 부끄러워요. 형님들께서 저희 둘을 더 이상 추격하지 않게 하려고 저는 이 방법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형님들께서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과관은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모으며 부드럽게 말했다. 그녀가 그들을 이렇게 대하는 것이 매우 안타까운 것처럼 들렸다. 잠시 후 과관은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을 다시 보았는데 그들은 그녀에게 엉망진창으로 묶여 있었다. 그들의 손은 모두 그들의 허리띠로 등 뒤로 묶여 있었다. 특히 그들의 5쌍의 다리는 뒤로 묶여 있었고 그들을 묶는 데 사용된 끈, 바로 그들의 바지였다. 1. 그들은 그녀의 혈도를 눌려 움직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마음껏 그들을 괴롭혔다. 과관은 각 사람의 허리띠를 풀어 그들의 두 손을 먼저 묶었다. 그런 다음 그들의 바지를 하나씩 내려서 그들의 발을 묶었다. 그녀는 아직 양심이 조금 남아있어서 그들의 민감한 부분을 가리기 위해 그들에게 약간의 천을 남겨두었다. 말할 필요도 없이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은 얼마나 부끄러웠을까. 그들이 언젠가 한 여자에게 이렇게 대우받을 줄 누가 알았을까? 그녀는 힘들게 그들을 나무 조각처럼 굴려서 서로 가까이 오게 하고 그들이 등을 맞대고 무릎 꿇게 하여 작은 원을 만들었다. 그리고 발을 서로 묶고 손을 이어서 묶었다. 5명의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을 묶은 후 과관은 손을 털고 백의 선녀의 모습을 찾기 위해 돌아섰다. 백의 선녀님, 괜찮으세요? 백의 선녀님. 백의 소녀는 언제부터인가 기절해서 땅에 쓰러져 있었다. 과관은 놀라서 급히 달려가 그를 흔들며 불렀다.